자, 블록체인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위조가 불가능하죠. 그 기록 자체가 잘못됐을 수는 있지만 그 기록이 그 기록이라는 건 믿을 수 있죠. 그죠? 네. 모든 기록이 모두에게 공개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 이코노미스트지는 이게 이천십사 년도인가 십오 년도 표지로 아예 The Trust Machine이라고 신뢰기계 했어요. 신뢰기계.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trustless trust를 설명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인문학에서 보면은 non-humanitarian system이에요. 비인격적 시스템이라 그래가지고 막스 베버가 주로 쓰던 말인데 우리가 관료제를 비인격적 시스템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마 어, 고등학교나 중학교에서 어, 살짝 이런 사회책을 공부했다면 관료 시스템에서 이걸 비인격적 시스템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아니라 관료제도의 비인간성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되게 부정적이죠. 관료 시스템의 핵심이 비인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학 선생님이 임신해가지고 임신 휴가를 가면은 그 선생님이 아닌데 다른 수학 선생님이 들어오죠. 전혀 다른 선생님이고 가르치는 스타일, 실력 다 다르지만 관료 시스템에서는 대체 가능하다고 봐요. 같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 되게 특이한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익숙하지만. 근데 어쨌건 non-humanitarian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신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단점도 있죠. 여러분들 신용카드가 어, 내가 잃어버리고 누가 긁으면 내가 취소시키고 나 피해 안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비트코인은 어, 잃어버리면 끝이죠. 그래서 소비자 보호가 안 되죠. 근데 신용카드도 사실 우리가 수수료를 왜 이렇게 많이 내냐면 신용카드 사기 사건이 되게 많아요. 지금 이, 이 수치도 옛날 수치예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사기는 보통 명의 도용 이런 것도 있지만은 잃어버렸다고 분실신고 해놓고 자기가 긁는 것도 있어요. 물론. 그런데 요새는 뭐가 많냐면 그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많이 긁어. 네. 그래서 사람들은 신용카드가 컨펌이 비트코인 컨펌 십 분 너무 길다는데 내가 그냥 할 말이지. 평균적으로 신용카드는 한 달에 한 번 컨펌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원래 그 컨펌이 그 컨펌이거든요. 예. 옛날 자기합수표 요새는 안 쓰지만 자기합수표는 다음날 열두 시에 컨펌을 해줘요. 다음날 무조건. 그러니까 어, 그 은행들 간의 망에서 자기합수표를 정산하는 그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입금은 되는데 그 익일 열두 시가 지나가야지만 내가 다시 빼서 쓰거나 이게 되거든요. 컨펌이라는 게 그런 개념이죠. 근데 사람들은 뭐 이렇게 컨펌을 처리 속도라고 잘못 알고 있는 거 경우가 있죠. 여러분들은 아니겠지만. 비트코인 안 느립니다. 최초의 블록체인 안 느려요. 아, 안 해본 사람이 그런 거 빨라, 빨라, 빠른데 거래소는 비트코인만 느린 게 아니라 다 느려. 그거는 걔네들의 정책상 이제 해킹을 막기 위해서. 거래소를 이용하니까 아무리 비트코인이 느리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그게 느리다라고 한번 인식이 된 데다가 여러분처럼 블록체인에 꽂힌 분들이 비트코인이 느리니까를 전제하니까 완전히 굳어졌어. 저 같은 사람한테 이제 얘기 들으면 내가 거짓말하는 줄 알아. 안 느려요. 노드가 그냥 바로 전달해. 예. 컨펌이 느린 거지, 컨펌이. 자본의 미스터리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글과 전자화폐, 사이버 기호와 재산문서를 아무리 비난하고 혹평한다고 해도 그것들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걸 언제 썼다고 이 사람이?
이천육 년도인가 이천사 년도에 썼어요. 대단하지 않아요? 우리는 명시화 체제를 더욱 단순하고 보다 투명하게 만들고 사람들이 이것을 이해할 수 있도록 부단히 노력해야 된다라고 썼어요. 이 책에서. 이게 이제 요번에 저 때문에 개정인 증보판이 나온 거고요. 내가 창피해서 밑에는 사진을 잘랐어요. 밑에, 밑에 보면 제 이름이 이만큼 나와요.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제가 하나씩 한번 중요한 부분들을 얘기해 볼게요. 합법적인 재산 체제는 자본을 만들어내는 수력발전소다. 이분에게서 수력발전소는 이제 위치 에너지를 이분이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력발전소 위치 에너지를 물을 담고 있으면 전기로 변환시킬 수 있으니까 자본은 현재에 내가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이렇게 자본화시킬 수 있다, 이런 개념이고요. 합법적인 재산은 그 집을 하나의 경제적, 사회적 개념으로 생각하도록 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그 합법적인 재산이 되기 전에 집은 물질이에요, 물질. 근데 이게 집이라는 게 우리나라 같은 좋은 등기 시스템하고 연결돼가지고 명시화 시스템에 올라가면 이게 개념이 확장돼 버립니다. 물론 뭐 어디 사는지로다가 그 사람의 어떤 사회적 지위를 본다 이런 의미는 아니에요. 근데 그런 것도 아직 포함하죠. 근데 굉장히 확장이 됩니다. 네. 재산 명시화 문서는 사람들이 자산을 그저 물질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그 내용을 통해 자산을 잠재적인 경제적, 사회적 자질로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 부분이 중요한 건데요. 십구 세기예요, 이게. 이게 벌어진 일이. 십구 세기의 입법, 사법, 행정 권력의 수십 년 동안에 걸쳐서 여러 도시와 마을들이 적용되는 다양한 규칙을 하나의 체계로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통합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지금 재산 시스템은 불과 백 년, 이백 년 전에 인류가 통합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재산 시스템은 어디 있었냐? 로컬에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나라가 토지개혁을 이십 세기에 했거든요. 그래서 아시아의 힘이라는 책이 지금 절판됐는데 그 책이 이제 동아시아들 삼국을 이제 토지개혁을 가지고 비교하는데 저도 그 책을 읽고 굉장히 많이 배웠어요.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산업혁명이 되려면 이제 농촌에서 사람들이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단지 지금의 중국의 모습처럼 농촌이 진짜 헐벗고 가난하고 못 먹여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죠. 농민공으로. 그러면 이제 권력이 보장이 안 되는 건데 우리나라나 대만이나 일본은 농민들이 가난해서도 서울에 왔지만 땅을 소유했기 때문에 서울에 온 거예요. 이런 얘기 처음 들었죠. 그러면 땅을 소유하지 않으면 왜 서울에 못 오냐? 못 와요. 왜냐하면 땅에 묶여야 돼. 소작권도 권리거든요. 그것도 소유권이에요. 내가 이 집에 이 땅을 소작한다라는 거는 또 로컬에서는 굉장히 관습적으로 오래됐고 중요한 권리인데 이게 명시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남한테 양도할 수가 없어. 쉽게 말하면 대한항공 마일리지야 이거. 그래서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내가 아무리 쌓아도 내가 그 마지막 포인트를 제주도라도 가서 해야지만 그거 가지고 괌을 가지. <laughs> 그거 아니면 내 가족한테 넘기거나 이렇게밖에 못 하잖아요. 소작 권리가 그래요. 그래서 토지개혁을 하지 않은 나라들은 그 권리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그 토지에 묶여야 돼. 근데 이거를 명시해버리는 순간 내가 팔 수가 있어. 그럼 나는 팔고 서울로 가는 거지. 네? 굉장히 충격적이죠. 예. 저도 이걸 안 지 얼마 안 돼요. 어, 그러네. 예. 아시아의 힘이라는 책을 통해서 저도 알았어요. 에르난도 데 소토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명시화시켜버리면, 명시화시켜버리면 통합 시스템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누가 하냐? 근대 국가가 해요. 지역화되어 있었던 소유권을 근대 국가가 통합을 하는 것이 토지개혁이에요. 예. 그리고 우리의 자동차, 보트, 저기 세워놓은, 안 세워놨지만 저기 세워놓은 자동차가 내 거라는 걸 증명하는 거는 나로 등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지. 등기가. 그래서 부동산은 리얼 에스테이트, 진짜 자산은 등기 자산이죠. 예, 비싼 것들은 다 등기되어 있어요. 그런 부동산들의 에, 그런 시스템을 만든 게 바로 국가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유를 명시화시키고 나면 소유로부터 어떤 의미에서는 자유를 얻을 수 있어요. 우리의 조상도 소유에 대해서 진짜 복합적인 권리여서 지주가 있고 그 지주로부터 땅을 받아서 소작할 수 있는 권리도 상당히 관습적으로 안정된 권리인 게 맞는데, 다만 명시화되어 있지 않으니까 노점상의 리어커를 박아놓지 않으면 불안하잖아. 그래서 매일 와야 돼. 아니면 이렇게 비늘로 씌워놔야 되고, 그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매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동아시아가 이십 세기 토지개혁을 했는데 미국과 이런 유럽도 십구 세기야. 그러니까 얼마 차이가 안 나. 그래서 이것이 관습적 소유에서 합법적 소유로 통합되었어요. 이게 통합이란 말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관습적 소유에서 합법적 소유로 통합된 거를 에르난 데소토는 통합이라고 말을 하는 거고, 저처럼 이렇게 분산한 시스템을 공부한 사람들은 이거를 로컬에서 중앙으로 왔다라고 말해요. 로컬에서 중앙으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요거, 요걸 오늘 좀 심화적으로 다뤄볼게요.